네, 안녕하세요. 18년차 암 전문의 문용화입니다. 오늘은 제 환자 중에 암 진단을 받고 나서 세포 독성 항암제가 부작용이 심하다는 말을 듣고요. 표적치료제만 해달라 또는 면역치료제만 해달라 이렇게 좀 고집하시는 분이 있어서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교수님, 세포독성 항암제가 정확하게 뭐예요?
세포 독성 항암제는 말 그대로 암세포든 정상세포든 가리지 않고요. 세포에 어떤 독성을 가해서 그 세포를 죽이는 항암제를 말하고요. 원폭투하 같은 비유를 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원폭투하를 하게 되면 타겟으로 하는 지역뿐만이 아니고 주변 지역도 같이 데미지를 크게 받잖아요. 이제 그런 거하고 비슷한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정상세포가 같이 죽기 때문에 이제 부작용이 좀 심하게 나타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일반인들이 흔히 아는 이제 항암제.
항암제가 아마 세포독성 항암제일 겁니다.
그럼 표적치료제는 뭐예요?
네, 표적치료제는 말 그대로 표적이라고 하는 게 어떤 암세포가 있을 때 그 암이 발생되게 된 발암 유전자를 표적이라고 하는데요. 그 발암 유전자가 이제 암세포에 이제 발현이 된 거를 억제하는 약, 그게 표적치료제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암세포에 많이 발현된 표적을 억제하기 때문에 암세포가 주로 영향을 받고 정상세포는 그런 표적 발현이 적기 때문에 영향을 덜 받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따라서 부작용이 좀 덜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죠.
그러면 아까 그 환자분처럼 당연히 표적치료제가 더 좋은 거 아니에요?
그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지만 어떤 경우에든 그게 다 적용되는 건 아닙니다. 그거를 우리 환자분들이 잘 이해를 못 하셔서 저는 표적치료제 아니면 항암을 아예 안 할래요, 이런 잘못된 생각을 하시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또 면역항암제라는 게 있는데요. 면역항암제는 영상에서 여러 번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 몸에 있는 T 면역세포를 이 면역항암제가 활성화시켜서 항암제가 암세포를 바로 죽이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활성화된 T 면역세포가 암세포를 공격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암세포가 주로 영향을 받아서 이것도 이제 부작용이 좀 덜하다, 견디기가 쉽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부작용이 전혀 없는 건 아니고요. 활성화된 면역 T세포가 우리 몸을 또 너무 과도하게 공격하게 되면 자가 면역 반응이라고 하는 또 부작용이 생기는 경우도 간혹 있기는 합니다.
설명만 들었을 때는 표적치료제랑 면역항암제가 진짜 좋아 보이는데 항암제를 선택하는 기준 같은 게 있는 거예요?
네, 물론 항암제를 선택하는 기준이 있고요. 임상시험 결과를 바탕으로 해서 처방을 하게 됩니다. 임상시험이라고 하는 거는 어떤 특정한 조건의 암, 특정한 조건의 병기, 특정한 조건을 가지고 있는 환자들을 모집을 해서 동일한 그런 조건에 있는 환자들을 두 군으로 나눠서 신약과 그리고 기존 표준치료제 이렇게 비교해서 표적치료제가 더 우수한 결과를 나타내면 그 약제가 더 좋은 약제로 등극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임상시험 결과를 바탕으로 해서 이렇게 처방을 해드리는 것이지, 환자가 원한다고 해서 선택을 할 수 있고 이런 경우는 사실은 별로 없습니다.
그럼 자기가 선택할 수 있는 게 아니네요.
그렇죠. 환자분들이 좀 오해를 하게 되는데 절대로 본인이 원한다고 해서 이렇게 선택을 하는 건 아니고요. 그런 어떤 정해진 치료 지침에 따라서 치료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비슷한 효과를 나타내는 치료제가 A, B가 있다고 해봐요. A는 세포 독성 항암제고 B는 표적 치료제다. 근데 이 두 가지가 다 옵션이 될 수 있는 경우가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A를 선택해도 되고 B를 선택해도 돼요. 단지 부작용이 뭐 조금 더하고 덜하고의 차이가 있고 가격적인 차이가 있을 수 있다. 그런 경우에 의료진이 환자한테 설명을 하고, 아, 이런 A와 B의 옵션이 있는데 이런 장단점이 있습니다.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라고 하는 경우도 있을 수는 있어요. 하지만 그런 경우가 그렇게 많지는 않고요. 대개는 암 치료를 할 때 특히 이제 4기암 같은 경우는 1차 라인 치료, 2차 라인 치료, 3차 라인 치료가 이렇게 단계별로 이렇게 정해져 있어요. 그게 임상시험 결과를 통해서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방금 라인이라고 하셨는데 그 라인은 뭐예요?
그렇죠. 예. 예, 라인이라고 하는 건 4기 암으로 딱 진단을 받았을 때 아무런 치료도 받지 않은 상태에 이제 첫 번째 치료를 받는 경우를 이제 1차 라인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항암제를 주기적으로 쓰다 보면 처음에는 효과를 내다가도 나중에 내성이 생겨서 효과가 없는 시기가 올 수 있겠죠. 그러면 그 약을 계속 쓸 수가 없는 거잖아요. 약을 바꿔야 돼요. 그럼 두 번째 약제로 넘어가는 경우를 이제 2차 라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 2차 라인의 약제를 쓰다가 몇 번 반복해서 투약을 하는데 계속 효과가 있으면 좋겠지만 어느 순간에 가서는 내성이 생겨서 또 3차 라인의 약제로 바꿔야 되는 거예요. 그런 경우를 이제 3차 라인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3차 라인, 4차 라인. 그래서 이런 조건마다 임상시험을 하게 돼요. 2차 라인으로는 이런 약이 더 좋다, 3차 라인으로는 이런 약이 더 좋다라는 게 그래서 정해져 있다라는 것이죠.
사례로 말씀해 주셨던 환자는 표적치료제만 기다렸다고 했잖아요. 그럼 그분은 어떻게 됐어요?
네, 그분의 사례를 간략히 말씀을 해드리면요. 피디님 아시겠지만 유방암의 타입이 크게 세 가지가 있잖아요. 허투 양성 유방암 썼던 환자였고요. 전이가 된 4기 환자였습니다. 허투 양성 4기 유방암 환자들은 첫 번째로 써야 되는 라인이 정해져 있어요. 퍼제타라고 하는 약, 트라스투주맙이라고 하는 허투 표적치료제, 그리고 도세탁셀, 요 세 가지 약을 같이 쓰는 요법을 맨 처음에 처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좋은 효과를 보다가 시간이 많이 지나서 내성이 생기니까 2차 라인의 약제로 넘어가겠죠. 그래서 2차 약제는 요즘에 많이들 알고 계시는 이제 엔허투라고 하는 약을 썼어요. 엔허투도 일종의 표적치료제라고 할 수도 있고 그 표적치료제하고 세포독성 항암제를 같이 믹스한 그런 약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표적치료제로 분류를 하기도 해요. 그래서 2차 라인의 약제를 써서 물론 효과가 오랫동안 좋은 효과를 유지를 잘 했고요. 그것도 나중에는 내성이 생기겠죠. 그러면 3차 라인의 약제로 넘어가게 되는데, 근데 이제 여기에서 또 문제는 내성이 생기게 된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4차 라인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4차 라인부터는 표준적으로 정해져 있는 표적치료제는 없었습니다.
아, 무조건 세포독성만 써야 되는 거예요?
예, 이제 세포독성 항암제만 남아있는 거예요. 물론 임상시험을 들어가게 되면 또 표적치료제가 있을 수는 있겠지만 임상시험은 내가 원한다고 언제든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처방받을 수 있는 약제는 내가 원하면 언제든 할 수 있다, 그런 상황이었는데 세포독성 항암제 중에 독소루비신이라는 약을 얼마든지 쓸 수 있는 상황이었고요. 파클리탁셀을 또 안 썼기 때문에 쓸 수 있었고, 할라벤이라는 약제를 또 쓸 수 있었고, 여러 가지 세포독성 항암제들이 선택권으로 들어오는 상황이셨어요. 그래서 세포독성 항암제가 남아 있어서 이런 약제들이 좋은 효과를 보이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세포독성 항암제를 쓰시면서 또 좀 시간을 끌고 잘 지내다 보면 더 좋은 표적치료제가 임상시험을 거쳐서 이제 우리가 처방할 수 있는 약으로 나오기도 하기 때문에 그때를 기다리면서 좀 세포독성 항암제를 합시다라고 했더니 절대로 싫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 나는 세포독성 항암제는 절대 싫다. 세포독성 항암제는 무조건 부작용이 굉장히 심하다. 이렇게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본인이 못 이겨낼 거라 생각하시고 아예 지레 겁을 먹고 그 항암 치료를 포기를 하시고 지내시다가 결국에는 폐 전이가 되고 흉수가 생기면서 이제 안타깝게 안 좋게 되었던 그런 사례가 생각이 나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보통 4차 라인까지 가면은 일반적으로 좀 힘든 상태인가요?
일반적으로 쉽지는 않은 상태죠. 많이 힘들어지는 상태긴 하지만 유방암하고 또 다른 암도 좀 차이가 있는데요. 유방암 환자들은 선택할 수 있는 약제 종류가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4차 라인까지 가도 뭐 치료를 포기하거나 할 단계는 절대 아니에요. 더 치료를 할 수가 있어요. 환자분의 어떤 건강 상태만 괜찮다면. 그래서 뭐 포기할 단계는 절대 아니었고 얼마든지 더 할 수 있는 상황이었지만 이게 좀 많이 안타까웠죠. 본인이 그냥 겁을 먹고 항암제를 안 하겠다라고 해버리는 바람에 치료를 못한 케이스였습니다.
나이가 많으셨어요?
나이가 그렇게 많지는 않으셨고요. 뭐 40대 한 중후반 정도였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렇게 항암제를 못할 정도로 나이가 많은 경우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더 안타까웠던 것 같아요.
부작용 강도 같은 건 어땠어요?
제가 보기에는 충분히 일반 세포독성 항암제를 하셨어도 잘 이겨내지 않으셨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혹시 비용에 대한 걱정 같은 건 없었을까요?
비용은 오히려 세포독성 항암제가 의료보험이 대부분 커버가 되기 때문에 덜 들죠.
그러면은 진짜 부작용의 겁이
예, 순수하게 부작용에 대한 어떤 공포감 때문에 그러셨던 것 같아요.
좀 안타까운 사연이긴 하네요.
네. 네, 오늘 표적치료제나 면역항암제만 고집하시다가 나중에 치료의 기회를 놓쳐버린 안타까운 사연을 여러분께 말씀을 해드렸는데요. 이렇게 어떤 항암제를 쓸지를 결정하는 건 여러분이 결정하는 게 아니고요. 임상시험 결과를 바탕으로 해서 국가기관, 즉 식약처나 심평원에서 1차 라인, 2차 라인, 3차 라인으로 쓸 수 있는 약제가 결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약제 선택에 대해서 오해를 하지 마시고 여러분이 주어져 있는 상황에서 의료진과 상의해서 최선의 약제를 선택을 하시고 치료의 기회를 잃어버리는 일이 없도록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께 선택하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